출혈이 있거나 초음파상의 내막이 두껍거나 해서 내막 검사를 했습니다. 내막 검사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막 검사를 할 때 이렇게 주스의 빨대를 빨아내듯이 하는 이런 흡입생검이라고 그러죠. 이런 검사를 하는 경우도 있고, 구두 헤라 같은 것으로 안에를 긁어내서 하는 경우도 있고, 내시경 카메라가 들어가서 안에 있는 조직을 이쇄 갈고리 같은 것으로 어, 꺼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시경은 좀 더 과격한 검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궁 입구에 마치 앵두같이 달렸어요. 이걸 용종이라고 하죠. 이런 건 암이 아닙니다. 자, 자궁 안에 앵두가 또 달렸네요. 내막에도 용종이 생길 수가 있어요. 폴립. 어, 영어 검사에서 폴립이라고 나오고요. 한국말로 번역하면 용종입니다. 용종? 근데 용종 많이 들어봤죠? 대장에도 용종, 위에도 용종, 후두에도 용종, 직장에도 용종, 수도 없어요. 그런데 내막의 용종은 대부분이 악성이 아닙니다. 대장의 용종은 악성화랑 관련이 있습니다. 내막의 용종을 띄었거든요. 환자분이 어, 이거는 띄어봐야 하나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내막의 용종이 있는 경우에는 그 초음파상에서 음영이 보일 수가 있어요. 이런 음영들이 정상적인 내막의 음영을 좀 망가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초음파에서 돌출된 이런 것들을 잡아낼 수가 있고요. 그럼 재발은 안 되나요? 그러는데요. 우리가 여기를 띄고 나서 바닥을 깊게 소작하지 않으면 다시 풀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다시. 근데 이것도 이제 그 소작술을 할 때 환자가 오십이에요. 그러면 거의 다 파내고요. 소작을 깊이 하겠죠. 출산할 필요가 없으니까. 근데 스물다섯이에요. 그럼 잘라내고 여기를 소작을 할 때 아주 라이트하게 해요. 살짝 피만 안 나오게. 왜냐하면 어, 주변에 그 정상적인 내막 조직에 손상을 입힐까 봐. 그래서 뭐 나중에 살짝 했다가 다시 재발되면 그때 다시 띄면 되니까요. 그렇지만 내막, 자궁벽을 깊이 손상을 주었을 때는 손상받은 내막을 재생시킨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이제 자궁 내벽이 증식되는 경우가 있어요. 벽이 막 두꺼워져 있어요. 그런데 자궁 내벽이 증식되는 경우, 영어로 endometrial hyperplasia라고 나오는데요. 자궁내막 증식증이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좀 암이랑 관련이 있어요. 그런데 atypia, atypia, typical하다는 게 전형적인데 A가 붙으면 부정이거든요. Atypia, 비정형적이 세포가 있으면 우리가 이것을 악성에 준해서 치료를 합니다. 그런데 자궁내막 단순 증식증 without atypia, 이것은 그냥 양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 증식에서 atypia가 없이 난 경우에는 한 육 개월이나 삼 개월 뒤에 내막 검사를 한 번 더 시행해 보는 거죠. atypia가 있어야지 왠지 모양이 이상해야지. 똑같은 세포인데 두꺼워만 져 있다는 게 단순 증식 같은 거고요. atypia는 세포 모양이 변했는데 또 증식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조직 검사를 하고 나서 판독하는 결과 용종, 증식증, 그, 그 다음에 내시경에서 간혹가다 어, 근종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 외에 나온 경우에는 뭐, 어, 프로제스테론, 에스트로겐, 호르몬의 영향에 의한 결과입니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설명을 듣고 진료실에서 나왔는데 뭐 증식이 됐다는데 atypia가 있다는가 없다는가 막 혼돈이 와요. 듣고 나면. 그래서 그냥 차근차근 제가 하는 말을 들어보세요. 용종, 증식증, hyperplasia, hyperplasia, atypia가 있든 없든. 세 번째, 호르몬의 영향, 프로제스테론의 영향, 에스트로겐의 영향. 그리고 드물게 내시경 했을 때 근종이 나오죠. 이해하셨습니까? 진료실에서 설명을 들었는데 또 뭔가 혼돈이 와요. 누군가 대장에 용종이 있다고 그랬는데 용종은 암이랑 가깝다는데 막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 나 용종인데 암 아니야? 막 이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보를 막 너무 이렇게 여러 가지를 받아들여서 막 혼란스러우면 불안해하세요. 자궁 내막 검사를 했을 때 검사 결과지를 가지고 내 결과를 알아내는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